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샤오샤오. 야, 이거 진짜 추억이거든요. 네. 이거 진짜 십 년 전에 했던, 아니, 십 년도 더 됐지, 이걸 솔직히. 네, 어쨌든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할 계획은 나인까지 해볼 것 같아요. 제가 나인까지 해봤거든요. 나머지는 모르겠네요. 네, 처음 보는 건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네, 일 편은 영상밖에 없는 걸로 기억해요. 어우, 이게 초등학교 때 처음 봤는데 이게 지, 그때 치고는 잔인해요. 아니, 저렇게 맞았는데도 안 죽는 게, 어우, 찔렸어. 어우, 야, 잔인하다. 팔까지 신발 신어서 던지겠죠. 총까지. 와, 분신술 뭐야. 오우, 야, 팔까지 뗐어. 오, 오, 피하고? 오, 뭐야. 오, 칼 소환했어. 야, 멋있다, 근데. 드디어 이겼네. 이렇게 해서 <laughs> 끝나는 것 같네요. 네, 원은 이렇게 끝났고, 이번엔 투입니다. 와, 이거 뭐야? 투는 이렇게 시작하구나. 최대한 안 잘리게. 안 잘린 건가? 어, 됐다. 아, 뭐 한자로 적혀있는데 뭐, 어우, 깜짝이야. <laughs> 오, 와, 진짜 추억이다. 와, 이거지 그래. 야, 이게 일본어였나 뭐였나 한자거든요. 네, 이겁니다. 이거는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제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강도를 조절해서 <laughs> 맞춰야 되는데 이게 얼마큼이었더라? 살짝이었나? 어우, 야, 손 아파, 손 아파. 어우, 야. 아니, 아이, 어이가 없네. 중간이었나? 중간 더 해야 되나 보네. 이 정도?
아니, 너무 세게 하면은 갈라져. 어떻게 하는 거야? 최대 세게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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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세게 해야 되네. 갑자기. 오, 뭐야? 어, 다른 거네? 오, 오, 뭔데, 뭔데, 뭔데? 어, 이씨. 와, 세고스 겁나 세, 뭐야? 야, 확인 사살까지. 한 번 더. 파괴, 파괴. 아니, 공이 문제예요, 공. 똑같나? 아, 똑같네. 아, 이게 타이밍을 저게 맞추는 게 아닌가. 오! 칼 썼어. 야, 개멋있어. 아, 오, 이번엔 싸우는 거 같네? 최대한 세게 하는 거지 않을까. 오, 야, 이 보라색 겁나 세. 다시. 오케이. 이긴 거 같은데? 오. 아이? 어. 오, 오. 오, 오, 역전, 역전. 야. 어. 이렇게 해서 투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네, 투는 여기까지. 자, 이번엔 쓰리입니다. 쓰리는 오, 오, 이제 쓰리가 되니까 퀄리티가 좋아졌어요. 어허, 좋아요. 어, 영상이군요. 오, 멋있습니다. 오, 피했어. 얘도 피했어. 오. 와, 미쳤다. 이거 초등학교 때 봤을 때도 엄청 멋있었는데 지금 봐도 멋있네. 와. 어, 이제 애들이 막대기 들고 와요. 바로 뺏어버려서 그냥. 오. 야, 씨. 시체들 봐요, 시체들. <laughs> 시체들 왜 이렇게 많아? 어? 어, 보스, 보스인가 보네요. 보라색이 제일 강했어. 검정색이 저건 무조건 보라색이었다.
자자자, 안돼 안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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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검정이 계속 달리고 있어. 어, 방역합니다. 갑니다 갑니다. 어, 갑니다. 어, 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어, 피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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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둘 다 굉장합니다. 야, 공중에서 그냥, 오, 갑자기 쓰리디가 됐어요. 와, 이거 연출이 대박이었어요. 야, 씨. <laughs> 마지막에 이거 지렸습니다. 이거 리플레이 있네. 어쨌든 쓰리는 영상이고, 쓰리도 영상이고. 자, 이제 사. 야, 사가 제일, 제일, 제가 제일 많이 했습니다. 이 총사는 예, <laughs> 에임 보소 공으로 맞히죠? <laughs> 자, 사입니다. 아, 이거 진짜 많이 했어 이거. 자, 이렇게 쏘는 거죠. 제가 쏘기 전에 맵이 뭐였나 일단 보죠. 아, 이거 총알이 없어요. 총알은 스페이스바로. 근데 이게 총알 무제한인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여기까지밖에 안 알려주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죽이고. 오케이, 장전. 아, 이거 초등학교 때 진짜 어려웠는데 이거 한 방에 못 깼거든요. 오, 그래도 애들이 반응이 어, 빠르진 않습니다. 어, 장전 장전. 이게 중간 장전이 바로 안 되네. 오, 오. 맞아, 칼도 이거 총으로 날릴 수 있었어요. 오, 깜짝이야. 그래서 장전하고. 오, 뭐야 뭐야. 한 대도 안 맞고. 자, 초등학교 때 진짜 어려웠는데. 오, 오, 쟤 미사일 쏘는 애 이거 조심해야 돼요. 바로 죽여서 망정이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아, 아, 한 대 맞았다. 아이씨, 까비. 한 대 안 맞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막 쏴요. 총알 무제한이에요. 아, 이거 좀 빡센데? 어, 좀 빡셌어요 방금.
오! 오, 깜짝이야. 연출인가 보네. 아, 또 맞았다. 아이. 괜찮아, 죽지만 않으면 되니까. 이게 연출이, 야, 이게 쓰리디가 진짜 좋았어요. 장전이 안 돼, 이게. 아, 이게 쟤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구나. 아, 이 보라색, 보라색 나왔어요. 보라색 나올 때는, 예, 애니메이션으로 나오죠. 야, 이 숙명의 라이벌. 둘 다 총알이 없어요. 몸으로 싸야겠죠? 아이고. 뭐야. 어허, 자세 잡는 거 봐. 요. 어? 이겼다! 오, 잡았네? 어, 사 편에서 잡았어요. 자, 이제 오 편입니다. 오. 이것도 영상인 것 같죠? 계속 싸워요, 오 편도. 오, 오. 뭐야, 죽었어. 뭐야, 영, 맞아, 영혼, 영혼에서 싸웠던 것 같다. 오, 뭐야. 야, 죽으니까 순간이동하는데? 오, 이제 에너지파 날려요, 이때부터. 갑자기 액션물이 됐어요, 엄청. 야, 무슨 나루토 그건데? 어, 뭐야, 이거? 오, 오, 소환. 이 소환 기술은 있었죠, 원래부터. 오, 길이 조절이 가능해. 칼인데? 어, 야, 오, 망치. 뭐야, 둘 다, 둘 다 죽은 거였네. <laughs> 지금 영혼끼리 싸우고 있는 거였어. 안돼, 내 본체. <laughs> 본체 끌려갔어. 와, 이천일 년 구월 구일. 아, 이게 중간중간 그거네요. 이 식스? 식스는 기억이 안 나는데? 식스.
식스 뭐였더라? 뭐야. 어, 갈퀴를 못 잡고 있어. <laughs> 갈퀴 잡아, 그래. 더벅, 더벅. 음. 오, 시작됩니다. 빠르게 눌러주세요. 아, 빠르게 눌러달라 해서. 뭐야. 아, 언제까지 눌러야 돼, 이거? 어, 됐다. 잡았다. 스페이스바를 이용하는 게임이구만, 이거는. 아, 이거 어떻게 침묵시키지? 어, 됐다. 아, 이거 진짜 어렵네. 타이밍 맞추기 힘들어. 오케이, 스페이스바 빠르게 누르라고 합니다. 스페이스바 누르면 한글이, 한글로 뜨네. 오. 어, 이렇게 끝나네요. 이제 세븐. 세븐도 기억 많이 있죠. 이 세븐도 많이 봤습니다. 플레이였던 건 기억 안 나는데. 암살인가 보네. 쟤가 보스라고 하고. 자, 갑니다. 오, 이거 대놓고 와도 되나? 한 명씩 잡지 않았을까? 어? 오, 뭐야. <laughs> 대박. 그냥 머리 굴리니까 그랬는데? 오. 오. <laughs> 개쩔어. 어. 응? 어. 어. 쌍권총. 어, 뭐야.
땡그랑. 아, 마라, 이 부분. 이 슬로우 모션. 어? 방금 쟤네 빨간색 아니었나? 와, 수류탄 보소. <laughs> 총알이 몇 발이야 도대체. 어? 이렇게 끝나버리네요. 아, 팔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나인이 진짜 어려워요. 제가 나인은 깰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나인은 깰 자신이 없습니다, 사실상. 전편 칠 편. 오, 이걸, 어, 이걸 어떻게 피하고 맞췄니? 개쩐다. 어? 아, 보스는 도망갔다. 아, 이 장면도 기억납니다. 아, 이거 샤오샤오 진짜 잘 만들었어. 이 추격전. 둘 다 총이 없나? 연락을 합니다. 흰차인데. 띵중띵중. 오! 오, 씨. 보라색의 작전이 성공했나? 아이고. 이거 죽었는데, 이거. 이거 살 수가 없지. <laughs> 이거 살 수가 없는데? 어? 이걸 사라? 야, 총 아까 쐈어야지. 이거 차 펑크 내면 끝나는 건데. <laughs> 아이고. <laughs> 이걸 뛰어넘네. 아, 놓쳤어. 어, 차 구한다.
하지만 구해주지 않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끝나버리네요. 이 뒷이야기가 궁금하긴 한데 이제부터 쳐들어갑니다. 와, 이 나인이 진짜 잘 만들었거든요? 야, 이 나인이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자, 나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인은 진짜 게임이에요. 이게 난이도도 설정할 수 있어요. 이 난이도였나? 뭐 어쨌든. 자, up, up은 점, 점프 뭐 머시기 해가지고 뭐 하는 겁니다. 네. 이게 난이도였나? 뭐 어쨌든 삼으로 돼 있으니까 뭐 삼으로 해볼까요? 안 해보죠. 이게 진짜 어려웠거든요. 자, Z가 이거 쏘는 거. 피가 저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얘네가 그냥 있으면 안 와요. 그래가지고 또 이거 조절해야 되고, 뒤돌면 또 때려요. 호로로로. 그리고 기술 쓰면 피 다는 스킬도 있어가지고 잘해야 됩니다. 사실상 이거 눈치 게임이에요, 이거. 그냥 안 오거든요. 맞은 애들은 그냥 오는데 얘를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됩니다. 자, 와라. 오케이. 이리 와. 오케이. 자, 일단 첫 번째 깼고요. 막 양각 조심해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피 아껴야 되는데. 공격할 틈도 안 줘. 어. 야, 이거 위험한데? 이거 금지된 스킬 써야 되네. 금지된 스킬. 야, 안 오네. 이거 패야겠다. 그리고 오, 야, 앞에도. 아이고 아이고. 피했는데? 어다다다 어다다다 어다다다. 어쩔 수 없어. 어, 어다다다다 따다다다.
아, 아, 아. 아이, 목숨이었구나, 이게. 보자. 다다다다. 아이고. 새 목숨을 시작하는 거였구나. 이게 난이도가 아니고 목숨이었군요. 새 목숨은 되지 않을까, 그래도. 한 명 나왔는데, 한 명 어딨지? 안 보이거든요. 안 보일 때는 이거 때리면 나와요. 어, 여기 있다. 어, 어어. 한 복수 나왔는데. 아이고. 자. 오케이. 컷. 아, 오줌 싸고 있어. 이 오, 오줌 쌀 때가 아니야, 이놈들아. 덤벼. 아, 양각 아니면 할만하지. 양각. 호다다다. 호다다다. 적절히 써야 되네. 자자자자자. 아, 아, 무기 쓰는 게 어딨어. 아, 아, 하다다다. 이게 진짜 사기. 호! 오다다다. 어. 안 보이는 데서 때리기. 아. 아, 또 죽었다. 아, 마지막 목숨이에요. 한 명 죽였고. 아야, 아야. 아, 그만 좀 때려라. 한 명씩 덤벼, 한 명씩. 이거 비겁하게 정말. 한 명씩 덤벼. <laughs> 어? 어, 무빙, 무빙. 어? 오머커 해가지고 그냥. 어느 세월에 잡니, 이렇게 해서. 이념스들을.
네, 두 명 잡았고. 아니 뭐 오던가. 한참 때려야 돼. 뭐야 이거. 세 명씩 잡고 있어 지금. 네, 두 명씩. 한 명 나왔죠? 여기 있다. 아이, 이거 와이 이 녀석아. 오케이, 갑시다. 자, 이 다음이 어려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목숨이 없는데 큰일 났네 이거. 네, 잡고 스파이더맨 있습니다. 스파이더맨. <laughs> 자, 보라색이 아닌 분홍색 보스입니다. 얘를 잡아야 돼. 오케이. 어! 아이, 맞아. 엄청 빡세지 얘. 아이, 어떻게 잡아 이거? 어떻게 잡았더라? 아이고, 대단한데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좀 최대로 해야 되네. 아, 이 보스 정말 어려워요. 이 사기 스킬을 그냥 쓸 수밖에 없어. 이거 아니면 못 깬다고. 추하지만 <laughs> 이걸, 이걸로 잘못하면 지겠는데? 자식이. 야, 잡았다! 윈! 아, 드디어 잡았습니다. 계속 반복이네. 자, 여기까지 샤오샤오였습니다. 아, 이거 나인이 제일 어렵네요. 나인 빼곤 다 거의 원큐로 끝났는데, 와, 씨, 정말 어렵습니다. 나인은. 나인은 진짜 어른이 돼도 힘들어. 이거 어떻게 잡았지? 예전에는 이거 열 목숨, 아, 다섯 목숨으로 잡았는데 아마 난이도가 올라가지 않았을까, 이 플레이, 플래시 게임 복구하면서 그런가 싶네요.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게임 가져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